국내 최초로 케이씨 인증받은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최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부터 캠박스.
국내 최초 케이씨 정식 인증 캠핑카 카라반 전용 파워 뱅크를 출시했습니다. 치열한 준비기간 일 년 더 안전하게 출시했습니다. 이브일렉트로닉의 기술력을 모아 담은 케이씨 정식 인증받은 인산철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서프라이즈 이현입니다. 오늘 정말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국내 최초로 케이씨 인증받은 캠핑카 카라반 전용 인산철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올해 삼월 이십일일 이후로는 케이씨 인증받은 제품만 판매해야 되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새 비엠에스 팩 세 가지 모두를 정식 인증 받아야 하는데요. 국내에서 이 모두를 인증받은 첫 번째 회사, 바로 이브일렉트로닉입니다. 오늘 그 소식, 과정부터 히스토리 정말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 하나, 인증받지 않은 제품은 모두 다 불법이라는 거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참고로 케이씨 인증받지 않은 제품을 판매하신다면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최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꼭 참고해주세요. 헉, 무섭죠? 앞으로 꼼꼼하게 확인하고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네, 이브일렉트로닉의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브일렉트로닉의 담당자 정대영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브일렉트로닉 회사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는 기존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로 화물차나 캠핑카 트레일러 어, 주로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이번에 이제 케이씨 인증을 최초로 받게 되면서 이번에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올해 법이 바뀌었죠?
네, 올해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법이 바뀌면서 아예 기존에 어, 이 차 전지로 판매하던 인산철 배터리들이나 파워 뱅크들은 아예 이제 팔 수 없게 불법으로 바뀌었고요.
오.
네, 네, 정식으로 허가를 받아야만 판매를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케이씨 정식 인증 받은 업체로는 첫 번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사전에 이제 이 법령을 알고 있어서 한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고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까다로워서 좀, 네, 많이 고생을 했지만 그래도 끝내 받기는 했습니다. 네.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국내 많은 캠핑카 카라반 전용 배터리 회사들도 이제 이렇게 정식 인증을 받기 위해서 준비를 했던 걸로 알, 알지만 그 절차가 워낙 까다로워서 성공하지 못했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네. 아, 네, 저희도 사실 일 년 전부터 알아서 그렇지 저희가 사전에 준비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몇 차례 떨어지기도 했고, 저희가 부산에 있는 회사다 보니까 서울에 이제 아무래도 인증업체들이 다 그쪽에 있거든요.
음,
그래서 서울에 몇 번씩 적어도 한 스무 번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아요, 사장 대표님께서. 네, 그래서 많이 어렵게 진행을 했지만 그래도 결국 네, 받, 어, 받았습니다.
과장님, 그럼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삼월 이십일일부터 법령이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러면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들도 불법 아닌가요?
아, 네, 사실은 이제 삼월 이십일일 전에 이 법령을 모르고 이제 제작을 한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배터리를 다 버릴 수는 없으니까 유두리 있게 이제 법령이 그 전에 제작된 거에 관해서는 뭐 유통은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알아듣기 쉽게 정리를 하면 삼월 이십일일 이전에 이제 제조된 배터리는 판매가 가능하고 소진됐을 땐 당연히 이제 안 된다라는 거겠네요.
네, 제조가 이제 그 이후로 제조된 제품은 팔, 판매를 할 수 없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앞에 이렇게 용량별로 제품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케이씨 정식 인증을 위해서는 뭐 팩, 셀, 비엠에스까지 모두 인증을 받아야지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배터리의 기본 부품들인 셀과 비엠에스, 여기도 비엠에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것들로 만든 배터리 팩 자체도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음. 얘도 인증을 받아야 되고 세 개 다 받아야지만 배터리 팩까지 완성품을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어, 고객분들은 팩, 셀, 비엠에스가 각각의 인증을 정말 다 통과한 게 맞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별도로 있나요?
저희가 홈피, 홈페이지에도 기재를 하겠지만 당연히 이제 스티커에도 팩, 셀, 그리고 팩까지 다 인증번호를 기입한 상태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브일렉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용량별로 전 라인 다 허가를 받은 걸까요?
원래 저희가 기존에 판매하던 제품들을 아무래도 비용도 있고 시간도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인증을 받지 못했지만 우선 앞에 보고 계신 십이 볼트 사백십이 암페어랑 이십사 볼트는 이백육 암페어 이렇게 두 모델 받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롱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용량은 같고 이제 모양만 다른 거거든요. 길이가 다른 거라서 파생 모델로 진행 중이라 아마 다음 주 정도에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이 건이 끝나면 십이 볼트에 삼백십사 암페어가 또 신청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백육 암페어, 사백십이 암페어는 이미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거고, 예를 들어 저희가 흔히들 사용하는 캠핑카, 뭐 카라반에 육백 암페어를 설치하고 싶다면은 두 개를 병합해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네, 용량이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렬 연결로 이제 구매를 하셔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단, 단일로만 설치를 하셔도 네, 가능합니다.
어, 한 가지 더 추가로 궁금한 게 캠핑카, 카라반 이 배터리 관련된 사업을 하신 대표님들은 정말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벌, 법령 관련해서도 아까 이제 뭐 최대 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뭐 벌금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네, 어, 네, 제일 먼저 배터리 하면 생각나는 게 안전하고 제일 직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안전사고가 생기면서 이런 법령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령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게 벌, 법령이 생각보다 되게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 트레일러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꼭 배터리 유의하셔가지고 구매 후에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캠핑카 회사로서 어, 배터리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이왕이면은 정식 케이씨 정식 인증받은 배터리를 이제 구매하고 싶잖아요.
네.
어, 그럼 이브일렉트로닉의 배터리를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네. 우선 영남권에는 저희가 지금 여기 촬영을 하고 있는 이곳 제이와이 캠핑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서울 서부 그리고 충청 쪽에 대리점을 또 한 군데씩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어, 전라도 쪽에 그리고 중부, 아, 서울 동부 지역에 또 대리점을 구-, 대리점 하실 분을 고-, 모집하고 있는데, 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영남권에는 제이와이 캠핑이 있는 거고 서울 서부 그리고 충청권 그리고 나머지 전라도하고 서울 동부권은 총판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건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배터리를 계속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케이씨 인증받은 제품과 그 인증받지 않은 제품의 차이점이 또 있나요?
네, 아무래도 인증 배터리 자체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이제 인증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일반적인 인산철 배터리와 운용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 대리점이나 취급점에 꼭 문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브일렉트로닉 정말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케이씨 정식 인증 절차부터 비롯해서 앞으로의 뭐 계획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저희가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배터리 용량에서 뭐 좀 더 다양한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그리고 올인원 파워 뱅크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다 돼 있어서 인증만 받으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장기적으로는 이제 폐배터리를 재사용, 재활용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전반적으로 케이씨 인증받은 내용도 좀 설명을 들었고 또 그냥 장기, 단기적인, 장기적인 계획도 지금 설명을 들었는데요. 그래도 아무래도 배터리 하면 가장 중요한 거, 안전이 또 중요하죠.
네, 기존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 자체가 아무나 제작 판매가 가능했다면 법령이 생기고 나서는 이렇게 케이씨 인증을 못 받으면 아예 판매가 안 된다고 앞에서도 수차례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인증받는 과정 자체가 까다롭고 또 전기 안전검사를 되게 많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안정성 자체는 케이씨 인증으로 대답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인증번호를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 소비자분들 케이씨 인증번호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매 대행도 안 돼요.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궁금한 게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또 케이씨 인증을 받은 만큼이나 또 엄청난 가격 대폭 상승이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또 궁금한 부분이 생깁니다.
어, 기존에 원래 저희가 저렴하게 아무래도 판매를 하고 있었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크게 뭐 차이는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크게 인상되는 점은 네, 없습니다.
그럼 한마디로, 한마디로 그럼 정리를 해보면 어, 소비자분들께서 구매하셨던 그 평균적인 가격에 더불어 케이씨 인증을 통해서 더 안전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을 또 보시고 많은 관심이 생기실 것 같은데 개별적으로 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캠핑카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매를 할 수 있을까요?
어, 네, 각 시도마다 저희 대리점이 다 있거든요. 대리점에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영남권 같은 경우에는 제이와이 캠핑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권으로 봤을 땐 서울 서부에 있는 신화, 그리고 혹은 뭐 충청점, 그리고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전라도하고 서울 동부권 같은 경우는 총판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으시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이나 뭐 혹은 뭐 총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캠핑카 카라반 전용 케이씨 인증 국내 일 호 받은 이브일렉트로닉과 함께 했고요. 그럼 지금까지 저는 캠박스의 이현.
네, 이브일렉트로닉의 정대영 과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